안녕하세요, GeeJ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제품은요, 전선 커넥터입니다. 모델명은 이제 에프디 십이, 에프디 십삼 이제 두 가지 종류인데요. 이게 한 개에 들어가서 두 가닥으로 연결할 수 있는 요, 요 제품들이 에프디 십이고, 하나 들어가서 세 가닥으로 이렇게 연결할 수 있는 요 제품들은 에프디 십삼 제품입니다. 간단하게 이제 기본 스펙을 말씀드리면요, 흐를 수 있는 최대 허용 전류는 삼십이 암페어, 사용할 수 있는 전선은 단선의 경우에는 영 점 이 제곱미터, 그러니까 영 점 이 스퀘어부터 사 스퀘어까지, 어, 에이더블유지는 이십사 에이더블유지부터 십이 에이더블유지까지 사용 가능하고요. 단선은 이제 통구리로 된 전선입니다. 그리고 연선, 여러 가닥으로 된 전선이죠. 예, 그런 연선 같은 경우에는 영 점 이 스퀘어에서 이 점 오 스퀘어까지, 에이더블유지로는 이십사 에이더블유지에서 십사 에이더블유지까지 사용 가능합니다. 여기 연결하실 때는 피복을 일 센티미터 정도 벗겨서 연결하시면 되는데, 길이를 이제 측정하시기 힘들다 그러면 이 뒤쪽에 보시면 이렇게 패여 있는 부분 있죠? 여기가 대략 일 센티미터 정도 되니까 요 길이에 맞춰서 피복을 벗긴 다음에 작업을 해주시면 됩니다. 에프디 십이하고 에프디 십삼하고 섞어서도 사용 가능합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여기 옆에 있어 홈이 있어 가지고 이렇게 연결해서 이렇게 붙여 가지고도 사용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가운데 거 빼고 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도 사용 가능하고, 그 다음에 섞어서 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섞어서도 사용 가능합니다. 전선 하나의 전선에서 이제 선을 여러 가닥으로 뽑을 때 사용하시면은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커넥터고요. 여-, 전선을 실제로 연결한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이 레버를 당겨서 당기면 이 안쪽에 이제 구멍이 생깁니다. 그러면 거기에다가 전선 일 센티미터 정도 피복을 벗긴 전선을 이렇게 집어넣어 가지고 집어넣고 레버를 내리면 단단하게 고정됩니다. 그리고 반대쪽도 필요하신 구멍에다가 각각 피복을 일 센티미터씩 벗긴 전선을 넣고 넣고 일 센티미터 정도 피복을 벗겨주신 다음에 이제 정확하게 잘 집어넣으셨으면은 단단, 굉장히 이렇게 굉장히 단단하게 결합이 되니까, 어, 안심하고 사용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결합한 다음에 모양은 이런 식으로, 어, 나옵니다. 모양을 한번 좀 가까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간단하게 전선 커넥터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합니다.